자, 이제 두 번째 용익물권인 지역권 정리를 한번 해보죠. 지역권이라는 게 대체 뭐냐? 이게 이제 간략하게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지역권은 뭐 잘 시험에 안 나오는 파트긴 하지만은 그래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역권. 지역권의 정의가 뭐냐? 그렇죠. 물권이다. 아, 그러니까 당연히 물권적 청구권이 있겠다. 아, 그래서 보면은 지가 땅 지자죠. 앞에 지상권처럼 음, 땅에 대한 그렇죠. 역할. 그렇죠? 땅의 일정 역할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권리겠구나. 땅의 역할이 우리가 뭐 통행의 역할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뭐 조망. 땅을 이게 공간적인 개념이니까 땅이 공간의 개념이 있으니까 어떤 조망 이런 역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음 우리 부동산학 개론에서 맹지라는 게 있었죠. 어, 땅이 이 도로에 접하지 않아 내 땅. 근데 통행을 하고 싶어. 그러면 옆에 땅 아, 빌려야 되는 거죠. 도로에 접한 땅. 그걸 빌려서 그 통행 역할로만 내가 쓰고 싶은 거죠. 응? 음, 그랬을 때 하는 게 뭐다? 그 토지의 역할이 뭐죠? 어, 통행의 역할. 아, 그걸 쓸 수 있는 권리. 음, 그걸 지역권이라고 하는군. 음, 그렇죠. 그래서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다? 아, 물권이다. 그렇죠? 어, 물권이다. 당연히 물권이니까 뭐가 있겠다? 물권적 청구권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지역권의 실체는 291조에 정리가 되어 있죠. 지역권의 내용. 지역권자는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아, 특정돼 있지는 않네요. 그러니까 목적이 뭐 통행도 되고 조망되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누구 토지? 타인의 토지를. 아, 그러니까 객체가 뭐다? 음, 토지군. 토지 중에 내 토지가 아니라 타인의 토지군. 그러니까 동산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 중에서 건물은 안 되고, 그렇죠. 토지만 된다. 토지를 자기 토지의 편익, 아, 편리함과 이익을 줄여서 편익이라고 합니다. 자기 토지의 편, 편익에 이용하는 권리가 있다. 이게 이제 지역권이라는 거죠. 그래서 타인 토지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승역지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승역지. 내 토지는 요역지 그러죠. 승이라는 게 승계해준다, 넘겨준다는 거죠. 계승할 때 우리가 하는 거죠. 문화계승, 넘기는 거죠. 이렇게 이어받는 거. 음, 그래서 그 옆에 땅이 내 토지에게 그 역할, 통행의 역할을 넘겨주는 거죠. 그래서 승역지다 이런 표현을 쓰고 내 토지는 뭐예요? 이 맹지인 내 토지는 아, 그 역할이 통행의 역할이 요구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역지다. 음, 한자를 곰곰이 생각하면은 우러나온다 뜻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역권도 물권이니까 역시 물권적 청구권이 있겠죠. 앞에 지상권 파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음, 선생님 지상권 파트 보니까 물권적 청구권 규정이 없던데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썼던 거 또 쓸 쓰는 거 재활용. 우리 조문에서는 재활용을 뭐라고 그러냐면 준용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준해서 쓸 용자 쓴다. 재활용한다. 그럼 뽀대가 안 나니까 준용한다 이렇게요. 그래서 앞에 지상권 파트에서 사실 290조에 언급이 돼 있어요. 준용 규정 해가지고 290조 잠깐만 한번 가지고 가보실까요? 준용 규정에서 1항에 213조, 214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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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 이를 준용한다. 이렇게 돼 있죠. 223조가 뭐예요? 소유권 파트에 나온 그렇죠. 반환 청구권이죠. 214조가 방해 제거, 방해 예방 청구권이에요. 물권 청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 준용한다. 그러면은 지상권도 그게 있죠? 그러니까 물권 청구권이 지역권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차이가 있더라. 이 301조 보세요. 준용 규정 역시 나와 있죠. 214조의 규정은 지역권에 준용한다. 214조는 뭐죠? 우리 가로로 되어 있지만 방해 제거, 방해 예방이죠. 그러니까 반환 청구권은 없다는 거네요, 지역권은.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반환이라는 것은 내가 점유를 계속 하고 있는데 누가 뺏어갔을 때 반환하는 거죠. 통행은 내가 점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안 통행이죠. 눌러 앉는 거죠. 그쵸? 아, 그러니까 지역권의 어떤 성질상 아, 반환 청구권이라는 물권 청구권은 없겠구나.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213조가 준용한다. 이런 말이 안 돼 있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지역권을 정리해 보았습니다.